네, 안녕하세요.
타이완 넘버원.
너츠TV 너츠 배틀그라운드 만두랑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게임 소리 너무 커. 스카이프 약간 늘려야겠다. 아,
아, 등에 총 맞았어.
아, 소리 너무 커. 뭐야, 이렇게 뛰어다닌다. 어딨니?
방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왜, 그게 뭐야, 그게 뭐야, 그게 뭐야.
이 사람 뭐 엄청난 걸 뭐지? 이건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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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픽 깨져가지고 이 사람 엄청난 하늘을 찌르는 미사일을 휘두르는데.
아니, 이게 뭔 소리야. 뭐야, 내려, 어디서 내려, 어디서 내려.
보자 보자 보자.
아, 우리 좀, 아니, 사람 많은 데 가자, 이번에.
여기네.
좀 보여주자, 우리를.
렉 걸려 이놈아.
아니, 근데 우리 또 황금 고블린 될 수는 없잖아. 야,
내려가거든. 여기 갈래? 이 밀리 옆에.
나 핑이 막 움직인다. 노스 저거?
아니다, 그냥 밀 가자, 밀.
저 너무 멀어.
뛰어 내려.
밀 가자고? 내려?
어.
갈 건데?
어?
이건 못 갈 것 같은데.
아니야, 밀리 갈 수 있어, 밀리.
근데 밀백 하면, 문제는, 어,
왜? 나오는 거? 우와, 알았어. 차 있으니까 저기.
차부터 보자, 빨리 있는지.
어씨, 낙하산 이제 펼쳐야겠나?
그렇게 해야 돼? 다시 빨리 날아가게?
어.
빨리 날아갈 수 있냐? 못 갈 건데?
일단 사람 안 오거든.
왜 처럼 이렇게 봐, 자꾸 또 황금 고블린 된다고.
아니야, 할 수 있어.
황금 고블린, 황금 고블린.
야, 그 밑에 차 있니?
그 밑이 나, 야, 저거 니야, 야, 사람 한 명 내린다? 여기.
어디, 어디, 어디?
내 옆에 내려서 걸어가고 있네. 이 사람 싸워야 될 것 같은데?
글로 갈까, 나도?
힘이 좀 뚝배기 깨버리겠습니다. 저기요. 아, 근데 나 지금 아직도 채팅 돼 있나? 그럼 안 되는데. 채팅, 음성 채팅.
아니야, 니 마우스 소리 안 켜지. T 눌러야 나오잖아, 어차피.
아, 진짜? 나 컨트롤 T 누르는데, 맨날? T가 아니라.
그러니 안 되지.
어? SMG, SMG.
별로 안 멀어, 별로 안 멀어, 괜찮아. 거기 사람 있니, 그 집에?
내 집에 없는데, 딴 집에 있겠지? 여기, 이쪽에 내렸어, 중요한 건. 내가 잡으러 갈까? 나 샷건 먹었는데.
일단 나 내려오거든. 밀배까지 갈라 했다가 지금 너무 천천히 내려와. 뭐야, 니지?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요 안에 있어, 요 안에. 안 죽었어, 아직.
그래, 난 아무, 잘했어.
잡았어.
나이스.
부상이야.
어?
부상이야, 얘. 잡았어, 잡았어. 잡았는데.
어.
있을 텐데, 분명히. 야, 이 새끼. 황금 고블린이잖아.
왜?
템 엄청 많아. 4배율 2개 있어.
나이스. 여기 팀원 왔을 텐데?
그러게. 근데 아직 없어. 아까 보니까 근데 내가 봤거든? 혼자 내리던데?
어. 혼자 왔나? 팀원이랑 만나기로 하고.
아까 떨어진 건, 아까 혼자였어. 아까 떨어진 건. 근데 너 4배율인데 여기 들고 갈까?
어, 챙겨줘.
아, 나의 현명한 판단. 바로 쫓아가서 바로 킬.
오, 카98K다. 이번에 저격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카고팔 나왔어?
어.
에이도.
700 있으네.
근데 친구 올지도 모르거든. 조심해라.
오케이.
지금 안 오는 게 이상해.
권총 버리고.
AK, 아, 나 AK보다는 템퍼가 나은데. 어? 2렙 뚜껑을 먹었네. 뚜껑을 먹었네. 대충 파밍 됐냐? 이 주변에 있나?
야, 차 소리 들리는데? 야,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아니, 나 봤어, 나 봤어, 나 봤어. 저 혼자야?
야, 차 멈췄거든, 지금.
어디에 멈췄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어디고? 산 여기 있는데? 사람은? 그쪽에 있어?
응.
애니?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아하.
오케이.
이분은 그냥 그짓이네. <laughs>
그러게. 쟤 샷건 들고 있었구나. 그래서. 붕대가 몇 번이지?
야, 차 하나 줄었다. 개이득인데. <laughs> 뭐 몇 번이냐고? 붕대? 붕대 9번, 9번인가?
응.
여기 SK, 드디어 발견했다. 전설의 SKS.
우리 투저격임?
아이, 진짜 저격임?
저건 아니고 DMR이지.
아, DMR 버림.
근데 괜찮아.
의미 없음.
10발짜리 정도라 가지고.
아, 나 필요 없어. 나 AK가 나.
그래?
나는 그냥 연사력 있는 총이 나은데. 아, 좀 파밍, 니 파밍 좀 됐나?
아니, 전혀.
여기 좀 집도
일단 주무기가 없을 게 없고 모자 없고.
지북이 없다고?
아니, 저격총인데 다른 주무기가 기관단총이야.
아까 있었는데, 잠깐만. 니 저쪽 집 가면 시체 밑에 있을 텐데. 아까 애 잡았던, 내가 집 안에 잡았던데. AK 하나 있었는 것 같은데.
그래? 그래? 아, 진짜? 먹으러 가야겠다. 야, 왜 프라이팬 있어? 프라이팬.
아, 먹었어.
아, 있어.
근데 프라이팬 쓸 데 있나? <laughs> 깐지용, 깐지용.
아, 제목 안 바꿨나?
깐지용 프라이팬.
맞네.
전혀 채팅을 뭐라 해?
아이냥님이 오셨어.
아, 유적이.
죄송합니다. 고마워요. 바꿨어요. AK 어딨어?
AK 그 아까 시체 밑에 있던데. 요 집인가? 어, 없는 것 같아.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아까 보였는데? 기분 탓인가?
저런. 야, 자기장 오거든? 근데 아직 멀어서 괜찮아.
차 타고 가야 돼. 어.
멀어서 괜찮아. 밀베 가지도 못하네. 야, 힐할 거 좀 있냐? 구급상자라던가.
맛있어.
하나만 줘.
구상 줄까? 구상자?
어. Thank you.
자, 던졌디.
자, 구급상자 75까지밖에 안 차?
몰라? 야, 근데
어.
위치가 많이 이상한데. <laughs>
빼면 돼, 빼면 돼. 입에 다 털었니?
어, 살았어, 살았어. 야, 이거 밀베로 가자고?
일단 가자. 어어. 일로 가야지.
찍어봐. 아, 그 말 가자고?
파란 거, 파란 거. 아니, 범위 안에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그니까.
일단 저기서 잠깐 뻐개고 대충 파밍하고 가다가 다리 건너서 넘어가자.
다리 건너. 어, 아, 이 차 우리가 좀 싸나서 좀 살짝. 근데 나 유튜브까지 보면서 게임은 못 찾았는데? 채팅 보고 싶다.
채팅 없어?
채팅만 볼 수 없니?
오, 잠깐만, 동영상 출력이 낮네. 시청자가 버퍼링을 경험하게 됐대.
버린다고?
시청자가 버퍼링을 경험하게 됐다고 유튜브에서 알려주는데.
아, 이 차가 연료가 많지 않아. 우리 또 가야.
와우! 연료 줘야겠다, 집 가서. 버기.
거기, 아, 그냥 이거 타고 가자.
응. 차 났다니까 또 있어. 아니, 차는 있는 데 계속 있는데 없는 데는 되게 없어. 뿌뿌, 뿌뿌.
아, 버퍼링 경험 중이라는데?
빵빵 못하네, 이거.
OBS 우선순위를 좀 더 올려줄게. 요.
<laughs> 요.
<laughs>
너무 소심한 요인데. 저또 버기 있다. 뭔 놈의 버기는. 지금 몇 분 남았냐, 자기장. 아, 이거 아직 오고 있네. 어!
우와!
우후! 또, 베스트 드라이버.
범위 아니야, 여기?
연료가 없어.
아니구나. 별로 없다고?
어.
그렇네.
저 버기 쭉 올게. 너 가고 있어. 내 버기 쭉 올게.
그래.
버기야. 아, 진짜 갈아탈 거든.
그 톡방이 아니라고 합니다.
뭐라고?
응? 아니야, 우리 시청자님들께 한마디 했어.
뭐, 그 둘이야, 아직.
야, 여기 차 있는데. 아까 그 차. 우자.
어, 그거 타고 가고 있어. 내가 이거 타고 갈게.
오면서 쪼아. 나 집 돌고 있을게.
<laughs> 그러든가. 버기가 승차하면 좋다. 뭔가 진짜 오프로드 같네.
오. 레벨 1 조끼네.
어, 나 바로 앞에 있었네.
일단 가자.
어디가? 이동해야 돼?
어!
왜?
나 치였어, 차에.
어, 저 차 타자. 나 저 차 좋아해. 탈 수 있는 건가? 어, 다시야, 다시야 좋아요.
다시 마. 나 안 치게 조심해. 칼에 다시 마네.
노란 다시아야, 노란 다시야. 다시아는, 그냥,
일단 안전지대.
다시아 차가 여기
여기 빨리 돌아야 돼. 범위 안에서.
딸려. 내 집 갈게.
여기 범위 아니야. 범위 바뀌잖아.
어? 더 깊이 들어가야 돼?
차를 범위 밖에 놔두면 어떡해.
다시야 타, 다시야 타. 운전해, 운전해. 오, 제발, 제발, 제발. 너 운전 어떻게, 어, 미치겠네.
괜찮아, 괜찮아.
나중에 운전 어떻게 하려고.
여긴 안전해? 차.
응.
근데 여긴 집이 없잖아.
자기장 오셨네.
왜 차 왠지 자기장 바뀐 것 같지 않니?
이쪽 컨테이너에 또 많아.
자기장 바뀐 것 같은 기분 탓이니?
오, 2렙 헬멧.
어디서? 컨테이너 사이에?
컨테이너 안에.
아니, 열린 게 없는데? 아,
한 2분 정도 열린 거 있어. 2분 정도 돌다가 가자. 오씨, 자기장 바뀌다.
어?
열린 거 있어.
야, 카고팔. 어, 카고팔 한번 써보고 싶었다.
오케이, 봐봐, 얘 열린 거 있다니까.
어, 나 멀리,
레벨 2 배낭.
열린 거 이거, 야, 자기장이 상당히 저돌적인데? <laughs> 안경도 있네. 펑키 스타일. 야, 먹을 거 없어, 이제. 잘못 온 거 같은데. 짱구에 많.
저기 창고 있네.
네가 오른쪽 돌아, 내가 왼쪽 되게.
연막. 빠루는 필요 없고.
산탄. 네, 진짜 배그가 산탄이 너무 좋다.
여긴 비어있고.
오늘 뚜껑 이래. 야, 언제쯤 가면 되냐?
아직 1분 정도 더 놀아도 돼.
오케이, 오케이.
트위치는 이게 트위치 할까 싶기도 했는데 이게 트위치는 이거 방송 녹화본 올라가는 게 스카?
야, 여기 스카일 있어, 스카일.
오케이 오케이. 나 구급상자 주슴.
오케이. 나 봤냐?
방송 미리 보기 올리는 것 때문에.
나 보이냐?
거기.
여기다. 어, 여기 2렙 뚜껑인데, 뚜껑 2렙이냐? 슬슬 가야겠다. 1분 25초.
AKM도 있는데 여기?
몰라. 야, AK나.
스카 어딨어?
그 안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니 진짜 차 자기장 바가 있냐? 삘이 바뀐데? 야, 이 미친놈아.
밖이라고 자기장?
아, 여기, 아, 여기 아니구나. 여기 있네.
그래, 내 안에 넣어놨어. 가자 이제.
어디로 갈까? 야, 핑 찍어놔. 일단 타고, 일단 타고, 일단.
다리 건너야 되거든 일단.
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타고.
일단 다리 건너시고.
다리에 핑 찍어줘.
다리 저기.
오토바이다. 오, 오, 나 봤다.
야, 자기장, 자기장. 산 타야 돼, 산 타야 돼. 일로, 일로. 28초 남았다. <laughs> 저기, 저기, 저기.
어디까지 가야 돼?
20초. <laughs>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더 빨라, 우리가 더 빨라. 야, 이거 뭐야, 여기.
우리 시청자들이
자기장 아니니? 안돼! 아파요! 아파요!
자기장 오냐?
몰라, 아직 안 와. 이제 와.
이제 와.
3초, 2초, 1초. 아, 이제 핑 찍어. 찍었냐?
핑.
진짜 빠르다.
일단 저 집으로 일단 들어가자. 근데 난 피가 왜 없어?
나 저 보급 떨어져. 이가 저
어디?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아, 일단 좀 더 앞으로 가보자. 어제. 다음 이게 어디로 잡힐까?
보급을 안 본데 마을에서 못 먹겠다. 여기 좀 놀까?
일단은 일단 일로 한번 들어와 보자. 됐어, 됐어.
니 큰집 먹을래?
내 바로 앞에 있는 이웃 갈게. 연막. 오, 코트다, 코트.
코트가 뭐야? 코트는
코트야, 코트지. 어!
오! 깜짝이야! 니 쏠 뻔했어.
<laughs> 왜?
아니 순간 닉네임이 안 보여서. 어, 내가 다행히 비켜서 다행이다. 와, 조질 뻔했네. <laughs>
개깜놀.
난 이제 다른 집인 줄 알았어.
야, 뭔가 나 배그가 렉 걸리는 듯한.
M16 있다. 5.6 총알도 있고. 5.56. 이거 렉 걸린다고? 이 방송하면서 하니까 렉 걸릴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렇긴 하지. 여기도 깔끔하게 털렸나?
레도사 필요하십니까?
4배?
아, 레도사.
레도사는 뭐야?
하나 4배 2개 있어, 너추.
아, 나 4배율 하나, 무배율 하나 있는데.
Red dot sight가 레도사인데.
아, 그래? 야, 어디 차 소리 들리는데?
인생이 한 게임하고
야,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버기 지나갔어, 버기 지나갔어. 버기 멈춘 소리 들렸는데. 니 괜찮냐? 야, 발전소 사막으로 됐는데, 이거? 오토바이도 지나가고.
야, 가자. 우리도 이동해야겠다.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이동?
이동해서 자리 잡자.
니 뭐 파잉 됐냐?
아, 피가 좀 적긴 한데 뭐 구급상자 에너지 드링크
에너지 드링크 하나 빨든가.
하나밖에 없는데. 드링크 좀 있니 너?
드링크 한 개, 진통제 한 개. 타, 빨리 가자. 아차, 어바차, 날 때리러 가.
아, 이건 빼박 밀타 파워 저 안으로 들어가야 되거든.
어디로 가, 어디로?
일단 파워 절벽 쪽으로 한번 가볼래?
놀러?
응. 이 큰 길 따라 해가지고 이쪽으로 파란 거 찍어놓은 데로 가죠.
Here? 와!
오야, 야!
이거 어디냐? 원전이야?
원전이야.
야, 쏜다, 쏜다, 쏜다. 그냥 바로, 바로 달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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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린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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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스. 우월한 차량. 쟤네 죽겠는데? 쟤 너무 멀지 않냐? 차 없으면. 방금 걔네.
뭔데? 아예 바닷가 쪽으로 붙어. 길 따라 안으로 들어가지 말고.
뭔 소리야, 그게. 이렇게?
해안가 따라가자, 해안가 따라.
그 따개비가 되자. 이렇게?
응. 사람 있나 잘 보고.
뛰어봐야지.
내가 볼게. 해안가 따라 앞으로 쭉 더 이제 들어가자. 원 안으로.
좋아, 좋아. 30명, 30명. 근데 연료가 없거든? 뭐, 더 봤으면 상관없.
괜찮아, 이제 뭐.
이제 버리자. 고마웠어.
아, 참고로 방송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전 라이브 채팅 보는 거 렉 때문에 껐거든요. 파이팅.
라이브 채팅 내가 볼게. 아, 너 4배이 필요해?
네가 봐줘. 하별, 나 저격에 있어.
아, 그래?
어디로 들어가지? 절벽에 붙어 있을래, 그냥?
우리 따개비가 돼야 된다니까. 따개비는 정말 대단해. 근데 이거 얘는 단발이 좋은 것 같다. 이 게임에서는.
다들 단발 쓰더라.
연사보다는. 근거리 아니면 완전. 여기서 좀 오래 잡고 가자. 오늘 있으면.
아, 그럴래? 어차피 저격이니까.
뒤치기나 조심하시고. 우리 소음기 아니다.
위치기가 뭐야? 원전?
원전 쪽에서 쏘는 거.
설마.
프라이팬이 시켜줄 거야. <laughs>
근데 나 되게 야한데.
저런. 안 오는데 아무도.
아까 거기 있던 애들 죽었나?
저거는 차 없으면 못 오지.
그니까.
안 온다, 없다.
아니, 나 아직 모른다. 좀만 이따 가자. 근데 우리 아직 시간 많잖아. 이제 도착했는데? 자기장이. 근데 오면 도로 쪽에서 올 거야, 이가. 지금 보면.
그렇지. 나 원적 쪽 한번 볼게.
아직 안 오나.
사람 보이나?
너 쏠 때 숨 참고
컨트롤이랬지?
그런 거 같은데 한번 해봐. 컨트롤하면 되게 그 뭐 산탄 그 모양이 모아지던데. 예, 본격 따개비쇼 갑니다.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이 프라이팬 근데 방탄 되냐? 끼고 있으면?
방탄이야.
아 진짜?
팅 하고 튕겨내. 팅팅팅.
오. 아 그래서 다 사고 다니는 거야 프라이팬을.
궁디 방어막.
<laughs> 아 그렇군.
야, 일단 쏘그려, 쏘그려, 쏘그려. 쏘지 마, 쏘지 마.
좀 더 해안 쪽으로 붙을까? 바위 쪽으로.
바위로 가자. 바위 안 빠지게 조심해라, 여기. 빠지는 경우 있더라. 야, 여기, 일로 못 가겠다. 일로 올라가야 돼.
근데 위험한데 우리 위치 너무 제대로 잡혀서. 차 어디 갔냐?
짝꼈어, 우리?
차 낀 거 아니야? 차 두 대한테. 그 차에 팀원인 거 같은데. 둘이 다른 차 탄 거 같은데 아닌가?
차끼리 싸우는 거 아니었냐?
아 그런가? 아 총을 우리한테 쏘는 게 아니었어? 야 이거 진짜 이거 10등각은 나왔거든 내가 봤을 때.
야, 일단 다음 범위에 들어와 있거든.
우리 위치 너무 좋거든.
안전한 데서만, 야.
나무 쪽으로 나무 쪽으로 나무 쪽으로.
저 바위 들어가, 저 바위 뒤. 바위도, 나무도 괜찮고.
아 저 차 있다.
어디, 어디?
차 오는데 저 멀리서.
일단 쏘지 말고 있어봐.
야 우리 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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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자. 저기 숨어. 쏘지 마. 수그려 수그려 수그려.
지나갔어, 지나갔어. 야, 그냥 여기 있자, 일단. <laughs>
쟤네끼리 싸우나?
그럴 것 같은데.
저 바위 쪽으로 움직이자.
어디 바위? 저 바위?
어 숙여 숙여 숙여. 야 이거는 진짜 각 나왔거든.
야,
야, 위치가 너무 좋아서 최소 10등이다 내가 봤을 때.
일단 안 보여. 대가리 보이는 건 없어.
절벽 쪽으로 갈까 더?
아, 저쪽에서 사운드 일로 올라오는데?
근데 내 어느 쪽인지 들리나? 보면.
어.
아, 그래? 저 뭐 연기 하는 거 보니까 여기 차 한 대가 지금 막고 있는 것 같은데 연기가 움직인다. 저 왼쪽에서.
비행기? 비행기 어디냐?
검은 연기가. 보자. 그 다음이 중요한데, 진짜. 그 다음 어떻게 되지?
야, 와, 일단 절로 어그로 다 끌렸다.
<laughs> 우리 이거 꼭 1승 가까이가?
김치국, 김치국.
야, 이제 슬슬 진통제 빨 빠져야겠네. 야, 이거 좁혀지는데 우리한테 꽤 괜찮은데? 저기로 가자.
야, 아까 저기 사람 차 한 대 갔었거든. 저쪽 편으로. 그러니까 조심해서 움직여야 돼.
야, 시간 좀 남았네. 좁혀지려면.
그래도 가있자. 선점이 중요하지.
크게 돌자, 크게 돌자.
어.
저 보급 떨어진다. 뚝배기 조심하시고요. 야, 이거 느낌 좋습니다.
아, 이쪽으로 크게, 이쪽으로 붙어. 전기 따라서. 그게 안전해.
아니, 따개비 조심해라. <laughs> 따개비 있을 수도 있다.
따개비가 뭐야?
<laughs>
저 사람 아니지?
어디? 나무인데?
아, 맨날 봐봐.
아, 근데 보급 위치가. 근데 우리 숨을 나무가 필요한데, 저 나무가 안 났냐?
저 돌 뒤로 가는 게 안 나와? 돌 뒤로.
어디 돌? 어, 쏜다, 쏜다, 쏜다.
어디야, 어디야?
몰라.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뒤로 빠질게. 나 그쪽 빤다.
아, 기절, 기절, 기절.
상자 빤다, 상자. 말고, 붕대 말고 구급 상자.
니 어딨냐?
나 아래, 아래, 아래 들어갔어.
어, 밑에.
야, 너 구상이야?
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쟤 지금 나 잡으러 올 수도 있거든. 빨리 살려줘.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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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는데? 살려달라고? 많이 맞췄는데?
오지마.
아, 슈퍼, 프리바 헤드 맞았네.
아.
한 방인데?
아, 까비, 까비.
아, 10등 각이었는데 11등이다. 아,
괜찮았어, 괜찮았어. 아, 야, 내가 아까 저격을 한 발 맞췄는데 그 다음 저격을 못 맞추겠어가지고. 아씨.
윤혁이한테 750 팔까?
걔
예, 밥 먹었어요.
550도 안 산텐. <laughs>
<laughs> 아, 아깝다. 11등. 아,
어, 야, 한 번 다시 가자.
이번에 진짜, 야, 근데 이렇게 안 된다니까? 우리 위치 좀 완벽했는데, 들켰다.
그니까.
쟤네 우리 따라온 거 아니야? 우리 쪽으로 똑같이 온 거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아, 그건가? 그래서 들켰나?
어, 똑같이 돌다가 아까 내가 차 연기 난다 했잖아. 움직인다고. 그 차였는 것 같은데.
아.